안녕하세요. 4월 7일 갱츠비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재미난 카지노 썰이나 광고 문의, 카지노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썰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썰은 우리 황제 형님이라는 분의 썰인데, 이 형님은 아직까지도 뭐 바카라라든지 블랙잭이라든지 이런 거는 일체 해본 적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오로지 카지노를 가시면 뭐를 하시냐면 무조건 슬롯머신, 무조건 기계만 잡고 하신다고 하는데, 뭐 강원랜드 가서도 슬롯머신, 필리핀 가서도 슬롯머신, 마카오에 가셔서도 무조건 슬롯머신, 라스베가스 가셔서도 슬롯머신. 그리고 그렇게 이제 못 가실 때는 동네에 있는 그 한 시간에 10,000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죠. 10,000원 이렇게 소액으로 들어가는 거. 거기에 가셔서라도 이제 슬롯머신 이렇게 잭팟 맞는 맛을 굉장히 즐기신다고 하는데, 이때까지 그러니까 살아오신 그 30년이 넘는 gamble 인생 중에 잭팟으로 먹은 금액이 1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10억이. 그러면은 슬롯머신 잭팟으로 10억을 먹었다는 거는 쏟아 부은 금액은 곱하기 10은 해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우리 형님께서 연세가 조금 있으신 관계로 경영 일선에서는 물러나시고 자녀에게 이제 사업권을 넘기시고 여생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옛날처럼 막 뭐 마카오에 가면은 보통 이제 100만 불, 200만 불, 홍콩 달러입니다. 홍콩 달러 기준으로 하면은 뭐 3억이 넘는 거죠. 2억에서 4억 사이 되는 돈을 막 슬롯으로 하시기도 하고, 마카오, 뭐 필리핀, 그리고 강원랜드, 라스베가스 이런 곳에 다니실 때 진짜 1, 2억은 우습게 슬롯머신을 즐겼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또 사업권을 넘기면서 무리한 게임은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형님의 하루 일과 중 가장 설레고 좋은 시간이 언제냐면 바로 저녁 식사를 마치시고 이제 사모님과 애완견 있죠. 애완견 강아지를 데리고 이제 월영교라는 곳에서 산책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월영교라고 이렇게 뭐 산책로가 따로 있나 봐요. 형님 사시는 근처에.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이제 와, 형님 그 사업을 해가지고 자녀분한테 물려주실 정도면은 경제력도 좋으시고 거기다가 저녁에는 사모님과 애완견을 데리고 산책까지 다니시고 굉장히 가정적이시고 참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저도 나이가 들면 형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 물론 저기 와이프랑 강아지랑 산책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제 와이프랑 강아지보다는 조금 뒤로 걸으시면서 슬롯머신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슬롯머신을 <laughs> 하면은 이제 산책을 하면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그 다음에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다. 그러면서 이제 형님이 그때 있었던 일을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형님과 사모님 그리고 강아지까지 차를 모시고 차를 타시고 이제 월영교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산책을 하려고 이제 딱 준비를 했답니다. 이제 뭐 신발도 갈아 신으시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하는 과정에 이제 사모님과 강아지를 이제 먼저 걸으라고 보냈겠죠, 사모님한테. 그러고는 형님은 슬롯머신 입금을 합니다. 30만 원, 사이트에 30만 원 입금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늘 그렇듯 뭐 루틴인가 봐요. 200원으로 오토 베팅을 돌리면서 이제 휴대폰을 이렇게 보면서 걷는 거죠. 이렇게 또 사모님보다는 조금 뒤로 걸으면서 사모님이 뭐해? 이러면서 막 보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나이대가, 그죠? 그러니까 뭐 뉴스 보듯이 이렇게 보면서 걷는 거예요. 여유롭게 산책을 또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이제 오토 베팅을 돌려놓고 100판이 끝나면 또다시 100판, 또다시 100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바닥 점수가 너무 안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게 뭐 200원, 400원, 600원 뭐 이렇게 돌려보는데도 바닥 점수가 너무 안 나오니까는 점점 내려앉는 거죠. 금액 자체가. 그럴 때마다 이제 형님의 그 옛날 승부사 시절의 그 도박 근성이 올라오지만 이제는 뭐 마음의 여유를 갖고 게임을 하시기 때문에 나는 운동을 하러 나온 거지. 그냥 뭐 돈 이거 뭐 돈 30만 원 없어도 돼. 이런 편한 마음으로 또 괜히 또 사모님과 페이스를 맞춰가지고 같이 걷기도 하고 나란히 걷기도 하고 또 강아지를 또 안았다가 놓기도 하고 뭐 지나가는 강아지랑 또 강아지들끼리 서로 냄새 맡기도 해주고 요렇게 하면서 또 계속 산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덧 이제 산책은 시간이 다 되어 갔겠죠. 하는 시간이 있겠죠. 뭐 1시간이면 1시간, 30분, 30분. 이제 형님이 휴대폰을 이렇게 쓱 꺼낸 거예요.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이제 꺼내가지고 이렇게 휴대폰을 싹 보는데 또 이 돈이 안 올라가 있는 거예요. 100판 오토 베팅을 해놓고 봤는데 또 녹아 내려가 있어. 아, 원래 보통 같으면 형님은 오늘 뭐 한 10만 원 정도 졌네? 그러면은 내일 뭐 산책 나와서 또 하지 뭐 하고 폰을 꺼버릴 텐데 오늘은 희한하게도 끄고 싶지가 않더랍니다. 왠지 프리 스핀을 사가지고 돌리면 이 뭔가 하나 줄 것 같고, 왜냐면 바닥에서 너무 안 났기 때문에 프리 스핀 들어가면은 지금까지 꼰 거에 곱하기 10배를 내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그 수십 년 동안 슬롯을 하면서 몸으로 느끼고 몸으로 체득하고 몸으로 터득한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그 형님만이 느끼는 그런 느낌이, 그런 필링이 있는 거죠. 그런 기분을 강력하게 느끼고서는 23만 원 정도가 남아 있었답니다. 잔액이. 거기서 살 수 있는 최고의 금액으로 프리 스핀을 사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인터넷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프리 스핀을 예를 들어서 내가 1,000원으로 베팅을 돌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scatter 3개나 4개나 맞아가지고 프리 스핀을 돌리고 싶다 하신다면은 내 베팅 금액 1,000원에 곱하기 100을 해서 10만원을 주면은 10만원으로 이제 사는 거죠. 프리 스핀 한 판을. 7판이나 뭐 12판이나 15판 이렇게 돌리게 해주는 거 있죠.
그거를 사는 겁니다. 곱하기 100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2,000원이다 이러면 20만 원 주고, 내가 기본 베팅이 10,000원으로 슬롯을 돌리고 있다 이러면 100만 원을 주고 그 프리 스핀 한번 돌릴 수 있는 거를 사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이제 내용으로 돌아와가지고 형님은 2,360원짜리로 세팅을 해놓고는 23만 6천 원을 주고 프리 스핀을 사버리는 거죠. 오늘 바닥에서 한 번도 프리 스핀을 못 만났는데 이거라도 뭐 보니까 또 보는 맛이 있죠. 그죠? 23만 주고 이제 사면서 다 보는데, 자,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제가 이제 황제 형님께서 보내주신 인증샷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100만원 정도, 예, 100만원 정도 이기신 것 같죠? 그죠? 예, 116만 8천원. 요 정도. 거의 뭐, 배당으로 치면은 2,300원이니까, 2,360원이니까 거의 500배당 드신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형님은 그날도 기분 좋게 산책을 마치시면서 이긴 돈으로 이제 그 주말에, 그날 이제 그날이 지나가고 그 주말에, 그 주의 주말에 이제 사모님과 온천 여행을 가시는데 쓰셨다고 합니다. 이 썰을 제가 듣는데 뭐 많이 잭팟이 뭐 몇 천만 원, 몇 백만 원 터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요런 거에서 또 소소하게 행복을 느끼시고 진정으로 슬롯, 갬블을 즐기고 계시구나. 참 이렇게 여생을 재밌게 살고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또 황제 형님의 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